오전 재판 진행하겠습니다. 무죄 사항의 무죄 추정 원칙, 국민의 알 권리 등 종합해서 금일 법정 촬영 신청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허가합니다. 다음 촬영 일시 2025년 12월 3일 금일 12회 공판기일, 촬영 장소 본 법정, 촬영 종류 비디오 녹화 및 사진 촬영, 촬영기기의 종류 및 개수, ENG 방송 카메라 2대, 사진기 4대 등, 그리고 촬영 시 주의사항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촬영 등 행위는 공판 개시 전에 하나고요. 피고인 착석 후 30초 정도 촬영하신 후에 종료하시고 촬영 장비 철수하시기 바랍니다. 구속 피고인에 대한 촬영 등 행위는 수갑 등을 풀어서 불구속 상태로 한 후에 합니다. 법원 직원과 협의해서 지정된 장소에서 촬영하셔야 되고 법단 위에서 촬영 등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되고요. 촬영 등 행위로 소란케 하여서는 아니 됩니다. 예, 피고인 입정하시라고 하시죠. 아, 오셨어요? 예, 그럼 이미 촬영 대부분 하셨을 테니까. 그리고 촬영 시 주의사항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촬영 등 행위는 공판 개시 전에 하나고요. 피고인 착석 후 30초 정도 촬영하신 후에 종료하시고 촬영 장비 철수하시기 바랍니다. 구속 피고인에 대한 촬영 등 행위는 수갑 등을 풀어서 불구속 상태로 한 후에 합니다. 법원 직원과 협의해서 지정된 장소에서 촬영하셔야 되고 법단 위에서 촬영 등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되고요. 촬영.